안녕하세요, 오또행이에요. 이번에 산책 소개 영상 일 편 보고 넘어오셨나요? 정말 긴 이야기였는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또 남은 이야기도 마저 들으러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서 남은 책 네 권을 마저 소개해 볼게요. 다섯 번째 책은 문학줍줍의 고전문학 플레이리스트 사십일입니다. 유튜버 문학줍줍님 아시는 분 계신가요? 그분은 국내 최초 문학 전문 유튜버님이신데요. 저도 모든 영상을 다 챙겨본 건 아니지만 고전문학 쪽으로 읽을 때에는 한 번씩 이분의 영상을 찾아보고 도움을 받곤 했어요. 그런데 고전문학 읽는 데에 길라잡이 역할을 해줄 책을 한 권 출간하셨다라고 하기에 바로 구매해 봤습니다. 제목에 쓰인 것처럼 총 사십일 개의 작품이 수록되어 있고요. 사랑과 결혼, 가족, 정체성, 삶과 죽음, 국가와 사회, 전쟁, 일상, 방황하는 마음, 모험 이렇게 총 아홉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눠서 사십일 개의 작품을 소개하신 구성이고요. 작가와 작품 소개, 간략한 리뷰, 등장인물 소개, 작품에 대한 작가님의 생각 이런 것들을 담으셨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을 재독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책은 제가 세네 번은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한참 지적 허영심이 가득 찰 때 읽었던 책이라 이 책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제대로 소화를 하지 못했는데 요즘에는 한 문장 한 문장 한 단어 한 단어 꼭꼭 씹으면서 읽고 있는 중이에요. 밀란 쿤데라 하면 저는 이 작품이 생각나기 때문에 이 문학줍줍님의 이 책에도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 수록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신선했습니다. 밀란 쿤데라의 정체성이라는 작품을 수록하고 있어서 참 신선했고 다음에 이 작품 말고 정체성이라는 작품도 접해봐야겠다라고 시야를 넓혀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 외에도 제가 읽어보고 싶었던 작품들이 꽤 많이 수록되어 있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드라마 한 편을 보고 있다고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작품 사랑의 이해를 보고 있는데요. 그 드라마에서 스치듯이 지나갔던 한 장면에서 마담 보바리가 잠깐 잡힌 적이 있어요. 그 작품도 여기에 수록이 되어 있고 최근에 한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소개해 주셨던 가즈오 이시구로의 나를 보내지마 라는 작품도 있고 올해 서거 백 주기를 맞으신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도 있고 제가 최근 참여하고 있는 독서 모임에서 모두가 입을 모아서 칭찬하는 존 윌리엄스의 스토너도 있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 분께서 강력 추천하신 나쓰메 소세키의 마음도 있습니다.
아직 접해보지 않은 책들이, 궁금한 책들이 여기 가득가득 있어서 이 책을 참 잘 샀다라고 생각하는 중이고요. 어, 인상 깊게 읽었던, 이미 읽었던 작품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 책들을 다시 떠올리면서 다시 곱씹을 기회로도 삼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성장소설의 대표라고 할 수 있죠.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첫 문장부터 파격 그 자체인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회 그 자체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 볼 때마다 다른 관점을 적용하게 되는 도스토옙스키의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이런 식으로 제가 읽었던 작품들을 문학줍줍님께서는 어떻게 정리를 해놓으셨나 다시 읽어보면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사실을 알게 되고 제가 미처 느끼지 못했던 감상의 깊이를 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전 문학 이야기가 나온 김에 어, 머리에서 떠오르는 작품을 몇 가지 나눠볼까요? 조만간 제 인생에 영향을 준 고전문학 몇 개를 소개하는 컨텐츠를 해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선 책장을 뒤져봐야 더 정확히 떠오르겠지만 지금 머리에 팍팍 떠오르는 것을 몇 개 나눠보자면, 지금 눈앞에 있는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아베코보의 모래의 여자, 그리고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보다 저는 싯다르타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 도스토옙스키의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과 시지프 신화, 요 정도가 생각이 납니다. 그 중에서 모래의 여자가 최근에 좀 많이 제 인생에서 떠오르고 있는 중인데요. 어, 나중에 또 나눌 기회가 있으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정말 유용하게 지침서, 지도서처럼 잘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책은 이천이십사 제십오 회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입니다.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은 제가 이천이십 년에 정말 인상 깊게 몰입해서 읽었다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놓기만 하고 아직도 새 책 그대로 서재에 있는 책인데요. 사실 그 후로는 이 시리즈가 궁금하지도 않았고 구경조차 하지 않았었는데요. 최근에 우연히 서점에 잠깐 들렸다가 첫 장에 사로잡혀서 긴 생각하지 않고 바로 구매해버렸습니다. 제 마음을 매료시킨 첫 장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김멜라 작가님의 이응이응이라는 작품의 첫 부분입니다. 할머니와 나는 그 나무를 잘생긴 나무라고 불렀다. 우리는 나뭇잎 모양이나 열매를 보며 나무의 진짜 이름을 알려고 애쓰지 않았다. 이름에도 진짜와 가짜가 있을까? 어떤 이름이든 나무 스스로 지은 것은 아닐 테니 말이다. 그 나무는 회색 수피가 매끄러웠고 하나로 곧게 뻗은 기둥 끝엔 우산살처럼 둥글게 흰 가지가 느긋하게 자라 있었다.
보리차차는 공원에 가면 꼭 그 나무 밑동에 대고 오줌을 쌌다. 보리차차가 나무를 돌며 꼼꼼하게 냄새를 맡았기에 우리는 그 옆에 서서 나무의 잘생긴 풍모를 봤다. 시간이 흐른 뒤 나 혼자 그곳에 갔을 때 나무는 잎을 다 떨군 채 잿빛 기둥이 되어 쉬고 있었다. 갈색 깃털의 새가 악보의 음표처럼 나뭇가지를 오르내렸다. 나는 근처에 흙이나 돌멩이에 보리차차의 흔적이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했다. 딱 한쪽, 첫 번째 페이지만 읽어보았는데요. 문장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저는 아름다움 그 자체라고 생각하고 홀린 듯이 이 책을 구매했는데요. 문장을 따라 내려가면서 그 나무의 형태와 냄새가 눈앞에 펼쳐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 중에서 세 문장이 마음을 유난히 울렸는데요. 우리는 나뭇잎 모양이나 열매를 보며 나무의 진짜 이름을 알려고 애쓰지 않았다. 이름에도 가짜와 진짜가 있을까? 어떤 이름이든 나무 스스로 지은 것은 아닐 테니 말이다. 어, 인간 중심적 사고와 시야에서 자연을 바라보고 우리 마음대로 우리가 편하려고 그들을 분류하고 이름을 지어주는 행태가 떠올라서 한편으로는 미안하기도 했고, 룰루 밀러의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책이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또 최근에 제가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를 재독할 일이 있어서 재독하면서 짚어봤던 인간이 동물에게 오랜 시간 행해온 잔혹한 행태들이 연관되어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또 저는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일을 하는데 올해는 오백 명의 아이들을 마주치고 있거든요. 그런데 학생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고 외우다 보면 이 이름에 주는 이미지와 매칭이 잘 되는 아이가 있는 반면 이 이름의 자음과 모음이 주는 그 어우러지는 그 이미지가 어, 이 사람의, 이 학생 본연의 이미지랑 매칭이 잘 되지 않아 가지고 외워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름의 이미지와 학생의 이미지를 또 제 마음대로 부여해버린 경우긴 하지만요. 그럴 때 마음속으로 저는 혼자 궁금해합니다. 나만 이 아이의 이미지와 이름의 이미지가 매칭이 안 되나? 이 아이는 본인 이름이 만족스러울까? 아이들이 자기 이름을 스스로 짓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성인이 된 후에 개명하는 것 외에는 없을까? 하고 그냥 혼자 뜬구름 잡듯이 <laughs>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이렇듯이 나무들도 스스로의 이름을 지을 수는 없을지, 혹은 나무는 이름이라는 그 존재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것에 동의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들에겐 사실 그다지 필요하지 않은 건데 인간이 편하기 위해서, 인간이 그들을 분류하고 그들을 정복하기 편하기 위해서 달아놓은 것이잖아요. 이름이라는 것이. 어, 이 짧은 첫 장에서도 많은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서 좋았고요. 앞으로도 남은 페이지에서 펼쳐질 여정이 기대가 되는 책입니다.
일곱 번째 책은 많은 분들께서 읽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클레어 키건의 이처럼 사소한 것들입니다. 원제는 Small Things Like These 이죠. 이 책은 알라딘 중고서점으로 구매를 했고요. 백십사 쪽 분량으로 아주 아주 짧은 편에 속하는 작품입니다. 클레어 키건의 맡겨진 소녀라는 작품도 유명한데 그 소설은 팔십팔 쪽으로 아주 짧은 분량으로 구성되어 있죠. 어, 클레어 키건은 짧은 분량에 압축해서 스토리를 넣는 걸 선호하시는 것 같고요. 이에 대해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키건은 간결한 단어로 간결한 문장을 쓰고 이를 조합해 간결한 장면을 만들어 나간다. 이천이십이 년 부커상 최종 후보에 오르고 오엘상, 캐리그룹 문학상 등 다수의 문학상을 수상한 작품인데요. 그때 역대 부커상 후보 중에서도 가장 짧은 작품이다 라는 별칭을 얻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담긴 스토리의 깊이는 아주 깊겠지만, 의미가 있겠지만, 혹시 책 읽는 것에 부담을 느끼신다, 분량이 긴 소설이나 이런 것에 부담을 느끼신다 하면 클레어 키건의 작품들을 먼저 도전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 작품의 배경은 천구백팔십오 년 아일랜드입니다. 부유하진 않아도 다섯 명의 딸과 아내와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석탄상인 벌 필롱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일랜드 온 나라가 실업과 빈곤에 시달리고 있는 시기입니다. 길에는 실업수당을 받으려고 사람들의 줄이 길게 늘어져 있고 전기요금을 몇 달 동안 내지 못해서 한겨울에 추위에 덜덜 떠는 사람들도 있어요. 빈 펄롱은 그런 빈곤 속의 삶을 보며 세상에는 가장 쉬운 일이 모든 걸 잃는 일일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필롱은 사실 어렸을 적 일찍이 고아가 되었었고 운이 좋게도 한 분의 후원을 받게 되어 잘 자랄 수 있었던 케이스였기 때문에 경제적 결핍의 아픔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크리스마스를 앞둔 어느 날, 수녀원 창고로 석탄 배달을 하다가 한 여자아이를 발견하게 돼요. 그리고 알고 싶지 않았던, 궁금하지 않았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 그 아이와 얽힌 불법적인 정황을 알게 됩니다. 한 어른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그 아이를 도와줘야 된다라고 이 양심이 소리치고 있지만 다섯 딸을 책임져야 하는 한 가장으로서 자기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가만히 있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딜레마 속에서 펄롱의 아내도 펄롱이 가만히 있기를, 그 상황을 무시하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용기를 내어서 그 소녀를 도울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딸과 가정을 위해서 침묵을 해야 할지, 이 두 갈래의 방향에서 펄롱이 어떤 생각을 품고 무슨 행위를 취할지가 깊게 묘사된 듯 보입니다. 이 책을 펼치자마자 이런 문구가 있어요.
아일랜드의 모자 보호소와 막달레나 세탁소에서 고통받았던 여자들과 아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바칩니다. 막달레나 세탁소에서 고통받았던 여자와 아이들, 왠지 펄롱이 마주쳤던 그 여자아이 이야기 같죠? 이 소설은 사실 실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소설이라고 하는데요. 막달레나 세탁소를 찾아보니까 십팔 세기부터 이십 세기 말까지 아일랜드에서 가톨릭 수녀원이 운영했던 시설인데요. 성윤리에 어긋난 행동을 저지른 여성들을 교화 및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세워진 곳이라고 해요. 하지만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실제로는 아무 죄가 없는, 아무 잘못을 저지르지 않은 소녀들과 여자들을 감금하고 폭행, 성폭력을 일삼으며 노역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 여성분들의 아기들은 방치되거나 죽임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이 일이 무려 칠십 년 동안이나 있었던 일이고 아일랜드 정부가 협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 일에 대해서 오랜 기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사과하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했던 정부는 이천십삼 년이 되어서야 사과문을 발표했고요. 아마 이런 사회적 배경을 알고 나면 이 작품이 조금 더 의미 있게 무겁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영국 시인의 필립 라킨이라는 사람은 키건의 작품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우리 가운데 살아남을 것은 사랑이다. 남녀 간의 사랑을 다룬 소설들을 제가 저번에 아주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그것들을 지나 이번엔 클레어 키건의 이처럼 사소한 것들까지 짚어본다면 더 넓은 개념으로 거대한 인류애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입니다. 이 책도 정말 유명한 책이라서 소개시켜드리기가 조금 민망하고 아직 읽지 않았다는 것 또한 민망하기도 한데요. 무라카미 하루키님의 팬분들이 정말 많은데 저는 사실 팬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책장을 보면 은근히 이분의 작품이 많고 모든 것이 세세히 기억나진 않지만 그분의 작품이 어, 꽤 괜찮았지, 좋았지 라는 느낌이 많이 남아있어요. 해변의 카프카도 그렇고 노르웨이의 숲도 그랬고요. 작년에 이 책으로 온 유튜버님들의, 온 북튜버님들의 영상이 채워지고 인스타그램에도 이 책을 완독했다는 인증이 가득했죠. 그때 저도 읽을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이 세상에 이 책 말고도 읽어야 할 책, 읽고 싶은 책이 워낙에 많다 보니 미루게 됐고 이제야 구매하게 됐습니다. 사실 지금도 구매는 했지만 이 책의 첫 장은 언제 펼칠지는 미지수이죠. 이 작품은 작가님께서 삼십 대에 문예지의 중편 소설로 발표하셨다가 무려 사십삼 년이 흐른 후에 삼 부 구성으로 장편 소설을 출간하신 건데요. 작가 후기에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이 작품에는 무언가 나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가 포함되어 있다고 처음부터 그렇게 느껴왔다. 다만 당시에 나는 유감스럽게도 아직 그 무언가를 충분히 써낼 만큼의 필력을 갖추지 못했다.
나에게 이 작품은 줄곧 목에 걸린 생선가시처럼 신경 쓰이는 존재였으므로 이 작품을 완성한 지금 솔직히 마음이 무척 편안해졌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사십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목에 생선가시가 걸린 것처럼 느껴지는 작품이었는데 이것을 재구성하시고 출간하시면서 마음이 무척 편해지셨다고 하니까 그만큼 오랜 시간 품고 있었던 작품이라고 하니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을 완독하신 분들의 평을 찾아보니까 이 작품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집약체, 결정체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남자 주인공이 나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나의 이름은 끝까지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독자분들께서 추측하시기를 주인공이 마치 무라카미 하루키 그 자체인 것 같다라고 느끼셨대요. 또한 하루키 작품에 자주 등장하는 소재들 있잖아요. 꿈, 상실, 사랑, 그림자, 도서관, 클래식과 재즈 이런 소재들이 집결되어 있는 작품이고 정말 매력적이라서 이 책이 칠백 쪽에 달하지만 앉은 자리에서 흡입하듯이 완독하셨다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야기하면 할수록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제 몸이 정말 여러 개라면 좋겠어요. 어, 이 책도 읽고 싶고 저 책도 읽고 싶고 시간은 없고 몸은 하나고 답답합니다. 여러분도 책을 여러 권 쌓아두고 이러한 행복한 고민들 하시나요? 저는 매일매일 이런 행복한 고민을 합니다. 출판사에서 제공해주신 책 소개의 일부를 나누고 싶습니다. 열일곱 살 남고생인 나, 열여섯 살 여고생인 너. 두 사람은 고교생 에세이 대회에서 만나 서로 좋아하게 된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녀가 알 수 없는 말을 한다. 진짜 내가 사는 곳은 높은 벽에 둘러싸인 그 도시 아니야. 지금 여기 있는 나는 진짜 내가 아니야. 흘러가는 그림자 같은 거야. 나는 어리둥절하지만 이내 소녀가 들려주는 도시 이야기에 빠져든다. 그 이야기를 따라 도시의 모습을 상세히 기록해 가던 나날 돌연 소녀가 사라진다. 우연한 사고인지 무언가의 암시일지 종잡을 수 없어 괴로워하던 나는 오랜 시간을 기다리다 결국 소녀가 말했던 미지의 도시로 향한다. 소녀가 말한 도시는 견고하고 높은 돌벽으로 둘러싸여 있다. 그곳 시계에는 바늘이 없지만 사람들은 자연히 시간을 감각할 수 있다. 도시에는 도서관이 하나 있는데 그곳 서가에는 책이 아닌 사람들의 꿈이 달걀 모양으로 줄지어 놓여 있다. 그 꿈들을 관리하고 꿈의 내용을 해독하는 것이 도시의 중요한 임무 중 하나다. 도시의 출입구는 단 하나, 그마저 우람한 문지기가 지키고 있어 아무나 드나들지 못한다. 도시에 들어가려면 특별한 조건이 있다. 바로 자신의 그림자를 버려야 한다는 것. 나는 그림자를 버리고 그 도시에 들어간 후 도서관에 출근하며 꿈 있는 이가 되어 생활한다. 애타게 그리던 소녀와도 재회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소녀는 나를 알아보지 못한다.
그림자 같은 건 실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 문지기는 말을 이었다. 지금껏 그림자가 자신한테 대단한 도움을 줬던 기억이 있나? 그런 기억은 없다. 적어도 곧바로 떠오르진 않는다. 너는 커다란 흰색 헝겊으로 오래된 꿈에 하얗게 쌓인 먼지를 주의 깊게 닦아 내 앞 책상 위에 올려놓는다. 나는 진녹색 안경을 벗고 오래된 꿈의 표면에 양손을 얹는다. 손바닥으로 그것을 감싼다. 오 분쯤 그러고 있으면 오래된 꿈이 깊은 잠에서 차츰 깨어나 표면이 엷게 빛나기 시작한다. 양 손바닥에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온기가 전해진다. 그리고 그들이 꿈을 찾기 시작한다. 누에고치가 실을 뽑듯이 처음에는 머뭇거리며 이윽고 걸맞은 열의를 담아서. 그들에게는 해야 할 이야기가 있다. 그들은 껍질 밖으로 나갈 때가 오기를 선반 위에서 참을성 있게 기다려왔을 것이다. 하루키 특유의 분위기가 묻어나는 상상력이 느껴지는데요. 백 퍼센트 모든 요소와 설정을 다 이해할 수도 따라갈 수도 없지만 몽글몽글하니 제가 그 주인공이 된 듯한, 그 상황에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말이 참 좋네요. 막상 떨어지고 나면 상당히 기묘하게 보이지. 뭐 저런 걸 애지중지 달고 다녔나 싶을 거야. 이 구절을 보니까 악뮤의 낙하라는 노래가 생각나네요. 낙하하는 모습을 뒤집으면 오히려 상승일 수도 있다라는, 그리고 낙하하는 순간 옆에 있어주겠다는 고백이 합쳐진 아름다운 가사말이 떠오르는데요. 너무 아등바등 살지 말자, 떨어져도 괜찮아, 못해도 괜찮아 하고 스스로를 토닥이는 마음으로 노래를 여러 번 듣고 또 언젠간 누군가가 떨어지기 두려워할 때 꼭 옆에 있어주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하며 다짐하는 마음으로 듣기도 했었는데요. 아마 이 책의 주인공 나와 너가 서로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가는 이야기가 아닐지 저만의 추측을 해봅니다. 다양한 작품을 함께 둘러봤는데요. 아직 모두 다 읽지 않은 책이라서 소개의 깊이가 부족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누군가가 무엇을 위해 유튜브를 그렇게 꾸준히 하냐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바로 이전에 나눈 낙하와 같은 마음을 공유하고 싶어서인 것 같아요. 같은 취미라는 독서라는 틀 안에서 비슷한 생각을 나누며 나는 이래, 너도 그래? 어, 나도 그래. 이런 마음을 주고받고 싶어서 하는 것 같아요. 반말이지만 반말 아닌 것 같은 느낌 아시죠? 굳이 어떤 텍스트를 그 말 그대로, 위로의 말을 그 텍스트 그대로 내뱉지 않아도 생각을 나눌 존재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인생의 큰 힘이 되잖아요. 그래서 하는 것 같습니다.
저의 이 부족한 주절거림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같은 결의 힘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도 다음 영상까지 제 자리에서 제 시간에서 다양한 책을 소화해보고 조금이나마 더 성숙해지도록, 사람다운 사람이 되도록, 여러분께 낙하와 같은 가사말을 읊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배운 바를 여러분께 조금씩 조금씩 나눠볼게요. 여러분께서도 여러분 자리에서 좋은 책들과 대화 많이 나누시며 충분히 행복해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